딱 초본을 봤는데 부모님이랑 같이 살고 있던 주소지 아니었을까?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죠. 그래서 그렇게 해서 던져보는 거죠. <laughs> 열정적인 분들 막 찾아가기도 하고 그래요. <laughs> 안녕하세요. 이혼전문 박은주 변호사입니다. 오늘은요, 상간소송의 원고 입장에서 궁금해하시는 것들을 제가 좀 추려가지고 설명을 간략하게 드려보려고 해요. 원고 입장에서 내가 상간소송을 막 하고 싶어요. 그래서 이 상담을 받고 법원을 통해서 소송을 제기할 때 소장이라는 걸 처음에 저희가 작성을 해서 피고에게 전달해야 되는데, 많은 분들 궁금해하시는 게 소장을요, 두 군데다가 보낼 수 있지 않냐 이런 거예요. 자기는 상간자한테 직접 보내고 싶고, 상간자 집을 확인해서 집으로도 직접 보내거나 아니면 회사에 다니고 있으면 직장에다가 보내고 싶고, 또 하나는 상간자의 배우자나 상간자의 부모님 집에 보내고 싶다는 거야. 두 개씩만 이렇게 보내고 싶다는 거야. 그런 게 가능할까요? 여러분 가능할 것 같아요? 우리가 소장을 접수를 법원에다 시키면은 법원에서 그 소장의 내용을 검토한 다음에 피고에게 송달을 시키는데, 그거는 한 군데만 특정이 가능하고 피고의 주소지 또는 낮에 송달받을 수 있는 직장이나 이런 곳에다가 특정을 해서 한 군데만 보낼 수 있어요. 법원을 통해서는. 아니다, 자기 자꾸 보내고 싶대요. 그럼 내가 어떻게 뭐라고 얘기할 것 같아요? 그러면 동일한 거를 등기나 우편으로 원하시는 곳에다가 또 보내면 된다.
사본을.
사본을 그냥, 예, 사본을. 실질적으로 법원의 공적인 절차에 따라서 뭔가 송달이 되고 그러진 않기 때문에 상대방이 볼 수도 있고 안 볼 수도 있고 거부할 수도 있고 수령할 수도 있고 뭐 여러 가지인데, 정 그러시다고 하면은 원하시는 두 번째 장소에다가 장소를 아시거나 그렇게 하시면 거기다가 보내셔봐라. 아니면 또 어떤 경우에는 그 소장을 가져가가지고 직접 똑똑해가지고 <laughs> 저는 이런 내용입니다. 한번 당신 아드님이 당신 따님이 이렇게 이런 일을 저질렀네요 라고 하면서 직접 건네주셔도 됩니다. 혹은 어떤 분은요, 가족들의 그 핸드폰 번호까지 다 알고 계신 분이 있어요. 그 소장을 찍어가지고 사진으로 전송하시는 분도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이제 파생된 질문이 뭐냐면은, 소장을 접수를 할 때 피고에 주민등록 초본을 발급하는 절차가 필요하고 꼭 그것을 진행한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초본을 발급을 하면 부모님의 주소지를 알 수 있냐 이런 질문들을 많이 하세요. 아니면은 다른 절차로 법원에서 소송을 진행을 하면서 상간자라고 하는 피고의 가족들, 특히 부모님이나 그분들의 주소를 따로 알 수 있느냐라고 하면은, 기본적으로는 공식적으로 그런 절차는 없어요. 왜냐면 당사자 피고만 특정돼야 되기 때문에 그 외에 다른 정보들을 우리가 알기 위한 절차들은 할 수는 없는데, 이런 건 있죠. 우리가 초본을 발급을 해요. 등본과 초본의 차이점 뭐라고 그랬어요? 주민등록 등본을 딱 떼면은 현재 주소지만 나와요. 현재 주소지만 나오고 그 다음에 세대주를 중심으로 나오기 때문에 내가 세대주가 아니면은 세대주 이름으로 나오고 나는 그냥 같이 살고 있는 사람으로 나오는데, 초본은 내 거를 떼면 내 중심으로 나와. 그래가지고 부모님이 출생신고를 어디 어디 했지, 그래서 주민등록지부터 해가지고 연태까지 내가 살았던 이력이 쫙 나오거든요. 마지막 주소지를 지금 현재 살고 있는 주소지로 가름을 해가지고 거기로 이제 소장을 보낸단 말이에요. 그러면 딱 초본을 봤는데 그 전전 주소지가 부모님이랑 같이 살고 있던 주소지 아니었을까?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죠. 그래서 요 주소지에는 부모님이 여전히 살고 있지 않을까? 그렇게 추측은 해볼 수 있겠죠. 그렇게 해서 던져보는 거죠.
<laughs> 열정적인 분들 막 찾아가기도 하고 그래요. <laughs> 집 앞에 있다가 이제 막 부모님 만나가지고 막 얘기하고 막 이러는 분들도 있어요. 그래서 그런 식으로 간접적으로 확인은 가능해요. 그건 공적인 절차를 통해서 법원에서 허용하는 범위의 이제 문서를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 거기 때문에 그렇죠. 근데 이제 피고 입장에서는 내 초본을 막 발급하고 막 완전 개인정보잖아요. 막 너무너무 막 화가 나는 거죠. 그래서 이거 어떻게 할 수 없는데 어떻게 할 수 없어요. 그냥 절차인 겁니다. 첫 번째, 송달 장소는 한 군데만 특정할 수 있고 사적으로 하셔도 된다. 그 다음에 주민등록 초본을 통해서는 상간자의 부모님을 예전에 같이 살고 있던 동거했던 집이라고 추측할 수 있는 그 정도까지, 그 정도까지죠. 그 다음에 이제 많이 하시는 질문들은 진단서, 소견서 그런 거 있어요. 상간소송의 피해자가 이 상간소송의 사실을 알고서 너무 힘들잖아요. 우울증, 불안장애, 공황장애, 대인기피증 이런 것들을 많이 호소를 하시고, 그래서 정신과 치료나 그런 거를 많이 받으시거든요. 실제로 얼마나 괴롭겠습니까? 배우자의 부정행위를 알게 됐을 때. 그래서 이제 많이 병원에 가셔가지고 약물치료 혹은 심리상담을 많이 받으시고, 그런 거에 대해서 저한테 요거 진단서 있는데 변호사님 이거 진료기록이나 이런 거를 증거로 내면 어떻습니까? 라고 얘기하는데 어떨 것 같아요? 판사는요, 위자료를 책정할 때 의외로 감정적인 사람들이 많아요. 그래서 진단서가 있으면 내십시오라고 해요. 정신적 고통에 대한 배상이기 때문에 피해 정도를 잘 알 수 없어요. 이 정신적 고통을 어느 정도 원고가 호소하고 있고 앓고 있는지 모른단 말이에요. 우리 의뢰인 중에 실질적으로 정신병원에 입원하신 분도 있어요. 너무 충격이라서. 그 정도의 어떤 심각한 고통을 호소하시는 분도 있고, 사실은 뭐 남남처럼 살다가 이렇게 걸렸어. 그랬을 적에는 뭐 그렇게 크게 안 봐지는 분도 있잖아요. 그쵸? 다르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걸 객관하기가 되게 어려운데, 그러면 판사는 피고가 겪고 있는 정신적 고통에 대해서 뭔가 더 객관적인 자료가 있다고 하면은 한번 내십시오라고 하거든요. 근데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게 즐거운 분들이 있어요. 원고 중에서 아무렇지도 않은 분들이 있거든요. 사실은 뭐 배우자와의 관계가 좋지는 않으신 분들인데 뭐 여차 걸려가지고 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그런 분들, 변호사님 저 가서 상담 치료 받아도 돼요? 그거 증거로 낼 수 있어요? 그렇게 저한테 물어보시거든요. 낼 수는 있는데 제가 말씀드리는 부분은 그 증거의 제출 여부와 상관없이 정말로 치료가 필요하다 하시면 가시는 거고, 치료가 필요 없다 하시면 안 가셔도 됩니다. 일부러 증거를 만들기 위해서 가라고 제가 추천은 안 드리고, 정말 필요하면은 갔다 오시고 그거에 대한 진료 기록을 저한테 주시면은 증거로 제출을 하면은 좋아요. 그게 있다 없다에 따라서 위자료가 막 되게 크게 편차가 나지는 않지만 그래도 없는 것보단 낫다라는 거예요. 오늘은요, 상간소송의 피해자인 원고들이 소송을 제기함에 있어서 혹은 소송 중에 궁금해하시는 부분들을 조금 제가 추려서 설명을 드려봤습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